우리가 소개팅을 한다 그러면 예뻐? 귀여워. 이건 거짓말을 한 건 아니죠. 약간 애둘러서 사실을 피해간 건데 청약과 분양에도 이렇게 교묘한 속임수가 많아요. 오늘은 이것들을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이거 진짜 남주기 아까운 건데 여러분에게만 드립니다. 고객님, 회사 보유분 마지막 분양 이런 거 많이 보시죠. 회사 보유분이 뭔가요? 직원 숙소로 쓰려고 들고 있나요? 돈 벌려고 건물 지었는데 다 안 팔리는 바람에 아직 들고 있는 거, 미분양이란 얘기예요. 물론 회사 보유분이란 표현에 하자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 말도 맞기는 맞죠. 아내와 데이트를 했다. 장모님 따님 모시고 나들이를 다녀왔다. 다른 말은 아닙니다. 그리고 방금 그 회사 보유분은 필연적으로 이런 수순으로 갑니다. 오직 고객님만을 위한 특별 할인. 제가 어이가 없어서 찍은 건데 마트 마감 시간에 가면 특히 수산이나 델리코너 어때요? 1+1부터 해서 떨이 많이 하죠. 정상적인 판매 방법으로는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자, 미분양도 굉장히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할인 분양이 막장이에요. 왜냐하면 똑같이 분양받았는데 누구는 10억이고 누구는 9억이에요. 사장 나오라 그래 이러고 싶겠죠. 그래서 옛날에 어디선 먼저 분양받은 분들이 막 똥물도 뿌리고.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에 잘 봐야 돼요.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 이건 마트에서 친구 한번 만난 것과 비슷해요. 제 카트에 물건 담아주시면서 맛있게 먹어라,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나오는데 나중에 돈은 내가 내는 거죠. 중도금은 보통 6번에 나눠서 아파트 공사하는 몇 년 내내 내죠. 이 기간 동안 발생하는 중도금 대출 이자를 마지막에 몰아서 내라는 건데, 문제는 요즘처럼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는 몇억 원의 원금을 그냥 최정점의 금리에 곱해서 빡! 후불제라고 하니까 혜택 같아 보이는 거지, 이런 식으로 중도금 대출 무이자여야 여러분에게 혜택인 겁니다. 사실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는 남에게 폭탄을 돌리라고 나온 장치였어요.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준공되기 전까지는 그게 분양권이잖아요. 그런데 이 분양권은 원래 남에게 팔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분양받아서 중도금 대출까지 일으켰는데 정작 대출이자를 갚는 건 나에게 분양권을 사간 쟤인 거예요. 나만 아니면 되지. 그러니까 시행사 입장에서도 투자자들을 유입시켜서 청약 성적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한 장치였어요. 근데 이제는 대부분 지역에서 분양권 전매가 안 되니까 과연 후불제의 메리트가 있는지는 잘 따져보셔야 돼요. 자, 말이 나온 김에 이런 것도 한번 유심히 보세요. 이 아파트 당첨자 발표는 2월이었고 중도금이 1회차는 10월에 내고 2회차는 12월, 2개월 만에 또 내죠. 근데 그 다음에 6개월, 4개월 이런 간격이에요. 여기선 맨 앞에 2월을 쓰면 모든 수수께끼가 풀려요. 당첨자 발표일인 2월부터 첫 중도금인 10월까지 8개월의 텀이 생기죠. 근데 수도권 비규제 지역의 분양권 전매 제한은 6개월이죠. 그럼 전매 제한이 풀리고 나서 첫 중도금까지 2개월의 여유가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 단지 분양권 전매하기 되게 쉬워요. 번거롭게 중도금 대출 일으킬 필요도 없어요. 일단 청약하세요 고객님. 이런 의미로 설계한 거예요. 자, 이런 단지들 당연히 투자 수요 몰려서 경쟁률 높아지겠죠. 그리고 전매 제한 풀리면 매물 엄청 쏟아집니다. 그분들이 못 털고 준공 때까지 끌고 가면 전세가 또 엄청 쏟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청약하는 단지의 분양 대금 스케줄, 특히 날짜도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아파트 광고를 보면 온갖 사이버 지하철 다 나오는데 다 이렇게 써 있어요. 땡땡역 괄호치고 예정. 이게 약간 면피를 위한 마법의 단어잖아요. 마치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안전하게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저 마스크 안 하고 있는데 라는 자막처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이대로 안 될까봐 예정이라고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철도 노선 같은 경우엔 확정된 사업들도 있지만 아이디어만 나온 사업들도 이런 데 굉장히 많이 반영돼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전영진 조부와 결혼 예정. 웃겨? 나는 진심인 내 사랑이 웃겨? 철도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개발 사업이 그런데, 제 경험을 얘기하자면 어떤 도시 분양기사에서 땡땡몰이 내년 들어설 예정이다, 이걸 몇 년 동안 쓴 적이 있어요. 진짜로 사업이 밀려서. 근데 올해는 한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하철 광고 같은 데서 보는 화려한 조감도, 가격도 막 말도 안 되게 붙어있죠. 그런 거 잘 보면 모서리에 땡땡 지역주택조합 이렇게 써 있어요. 만약에 우리 부모님에게 원수가 있다, 내가 갚아야 된다, 그럼 그걸 소개시켜주면 돼요. 자, 조합이라는 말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데, 재개발 재건축 조합은 동네가 낡았으니까 우리 땅을 모아서 한번 아파트 지어볼래? 이렇게 사업을 진행합니다. 근데 지역주택조합은 이야, 저기 아파트 지으면 죽이겠는데? 나랑 저기 아파트 지을 분 하면서 사람을 모집해요. 물론 거기 땅은 없어요. 돈도 없어요. 봉이김선달이죠. 여러분이 본 광고가 바로 사람을 모집하기 위한 그 광고예요. 사람이 모여야 돈이 모이고 돈이 모여야 땅을 사잖아요. 자, 순서가 잘못됐지만 자기들만의 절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은 대부분이 망합니다. 물론 성공하는 사업도 나오긴 나오는데 대부분 망해요. 그냥 하지 마세요. 3분 부동산으로 보면 이해가 조금 더 잘 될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이건 속임수는 아닌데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우리 아파트 무슨 무슨 브랜드니까 당연히 대기업에서 하는 사업이겠지? 아니에요. 자, 시행과 시공을 분리해서 봐야 되는데, 쉽게 말해서 시행은 그 사업을 해서 돈 버는 땅 주인, 재개발 재건축 조합이나 땅을 사놨던 디벨로퍼겠죠. 자, 시공은 그 아파트를 짓는 사람들, 우리가 아는 건설사들이죠. 건설사들이 자기 땅 위에 자기 건물을 짓는다면 시행과 시공을 동시에 해야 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은 단순 시공, 시행자에게 도급을 받아서 짓는 것만 해줘요. LH 아파트 안단테가 그런 방식이잖아요. 근데 안단테는 시행자인 LH의 브랜드를 걸고, 민간 아파트는 시공자인 건설사의 브랜드, 래미안, 자이, DH, 아크로, 서밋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혼동하는 거죠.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에 대한 질문을 주셔서 배경 설명을 드렸고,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의 경우에는 건설사가 단순 시공만 하는 게 아니라 LH나 SH 같은 공공과 함께 시행에 참여하는 구조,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사실 하나도 안 중요해요. 하지만 여러분이 댓글 남겨주시면 이렇게 열심히 답변 드립니다. 물론 말머리는 아시죠? 성진 오빠 잘생겼어요. 자, 요즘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단어 미분양.
요즘 아파트 분양하면 열에 아홉은 미분양이잖아요. 그렇죠? 미분양의 시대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럴 줄 알고 우리가 미리 공부했었죠. 근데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란의 시대에 우리를 호도하는 것들, 의미를 똑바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 마저 알아볼게요. 자, 예전에 설명했는데 기억 안 나시겠지만 회사 보유분 특별분양, 이건 무슨 뜻인가요? 회사가 왜 갖고 있죠? 사원들 주려고? 안 팔려서 남았으니까 들고 있는 거죠. 남았는데 특별하게 너에게 드립니다. 뭔가 말에 어폐가 있어요. 자, 원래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 다자녀 이런 분들한테 따로 주는 건 특별 공급이라고 하잖아요. 말을 약간 비슷하게 특별 분양이라고 지은 건데 이 단어를 의역하면 미분양이라는 뜻입니다. 안 팔려서 너한테만 특별히 주는 미분양 물량은 특별 분양. 자, 이걸 조금 더 어렵게 약간 쓰리쿠션으로 표현하면 선착순 동호 지정계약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원래 청약으로 당첨된 사람들이 계약할 땐 내가 원하는 몇 동 몇 호에 계약할 거야, 이거 안 돼요. 다 뺑뺑이 기도 메타입니다. 근데 미분양이 터져서 남는 거 선착순으로 가져간다? 그땐 몇 동 몇 호 찍어서 계약할 수 있어요. 보통 이 정도 오면 우리가 RR이라고 부르는 로열동, 로열층 이런 것들을 미리 빼뒀다가 관리했던 고객들한테 좋은 물건 주면서 영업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어쨌든 그럼 여기 나온 청약시 주택수 미포함, 이것도 말장난일까요? 이건 맞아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되잖아요. 모르면 이 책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미분양 아파트를 선착순으로 계약하면 그 분양권은 주택수로 카운트하지 않아요. 다만 여기서 청약시라는 말은 틀렸어요. 왜냐하면 이미 청약이 끝나고 남아서 미분양을 터는 건데 미분양을 선착순으로 계약하는 것도 마치 청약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미분양 아파트를 구분하는 건 간단합니다. 다 팔렸으면 이렇게 홈페이지만 들어가도 대문짝만하게 걸어놔요. 아니면 모델하우스에 플래카드 걸어서 선전합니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이게 없으면 아, 우리 아파트에 뭔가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즘 이런 것도 많죠. 100만 원만 내세요. 계약금 정액제. 보통 아파트 계약금은 분양가의 10에서 20%를 내잖아요. 근데 정말 100만 원만 내면 끝일까요? 100만 원 내고 중도금 대출로 받고 잔금은 세입자 받아서 내면 끝? 여기 보면 괄호 열고 1차라고 써있죠. 이런 뜻입니다. 당첨되고 계약서 쓸 땐 100만 원만 내세요. 대신 계약서 쓰고 한 달 안에 나머지를 다 내세요. 자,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계약금 마련할 시간을 조금 더 드릴게요. 일단 사세요. 이런 뜻이죠. 만약 분양권 전매 제한이 없는 지방이라면 계약서 쓴 다음 초피 받고 그냥 파세요. 2차 계약금 딴 사람이 내겠죠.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집들은 실수요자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번엔 중도금 대출이자 보장제인데 이건 뭘까요? 제가 보니까 그래프를 되게 잘 그려놓으셨어요. 지금 중도금 대출 수준금리는 엄청 높은데 여러분은 이만큼만 내세요. 이자가 이 선을 넘어가면 그건 내가 다 낼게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아파트 하나 짓는데 보통 2년 반에서 3년 걸리거든요. 그럼 내가 중도금을 내는 몇 년 동안 금리도 계속 변하겠죠. 요즘 같은 시기엔 오를 확률이 더 높잖아요. 그래서 금리가 이 기준선보다 올라가면 우리가 내줄게요. 왜냐하면 우리는 눈물을 머금고라도 이걸 다 팔아야 됩니다. 이런 뜻입니다. 사실 이 기준은 사업장마다 다른데 엄청난 꿀 조건이긴 해요. 물론 원래 분양가가 비쌌다면 이것도 내 돈을 받아서 얘들이 이자를 갚는 조삼모사죠. 자, 그리고 분양시장이 안 좋아지면 이렇게 우리한테 자꾸 뭘 보장해줘요. 계약 조건 보장, 분양가 보장, 사실 거의 같은 말입니다. 만약 우리가 놀부한테 분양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안 팔려. 그래서 가격을 싸게 하거나 조건을 좋게 해서 흥부를 꼬셔서 팔았단 말이에요. 그럼 놀부가 기분이 나쁘겠죠. 이렇게 만약 흥부한테 깎아주는 일이 발생되더라도 먼저 계약한 놀부 너까지 똑같은 조건을 소급 적용해줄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놀부는 두 냥에 샀는데 흥부는 한 냥에 샀으면 놀부도 그냥 한 냥으로 깎아줄게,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조건을 내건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우리 할인 분양할 수도 있습니다. 너 당첨된 거야, 이런 의미기도 하죠. 자, 우리가 유념해야 되는 건 이런 깜깜이 분양도 등장한다는 겁니다. 뭐가 깜깜이냐? 원래 미계약 미분양이 나오면 줍줍이라고 부르는 무순위 청약을 하죠. 근데 무순위 청약으로 당첨된 사람이 계약을 안 했어. 그럼 그 남은 물량에 대해서 또 공고를 내고 또 무순위 청약을 받아요. 얘가 또 계약을 하네? 그럼 또 공고를 내고 또 청약을 받습니다. 이게 무한반복이 되니까 형님들이 머리를 써요. 처음에 무순위 청약을 할 때부터 아예 미달이 되도록 유도를 하는 거예요. 홍보를 안 한다거나 인터넷이 아니라 현장 청약을 한다거나, 아무튼 그렇게 해서 무순위 경쟁률이 1대1도 안 나오면, 미달이 되면 그때부터는 자기들 마음대로 팔아도 돼요. 여기서 남는다고 또 번거롭게 무순위 공고를 내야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봤던 선착순 분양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 내가 파는 입장이라면 뭐가 편하겠어요? 모델하우스로 불러서 맨투맨 마크 해서 흥부처럼 구워 삶아서 계약을 맺는 게 편하겠죠. 자, 그래서 무순위 청약으로 다털 자신이 없는 단지들은 일찌감치 미달을 유도해서 선착순 분양으로 간다. 이걸 기억해 두자고요. 자, 그동안 분양시장 속임수나 말장난들 흥청교육대에서 싹 정리해드렸죠. 아마 오늘이 최종판일 겁니다. 저도 장사는 해야 되니까요. 일단 우리는 궁금한 단지가 생기면 포털사이트에 검색부터 하잖아요. 그럼 부동산 인플루언서가 정리한 것도 있고 카페에서 설명충 형님들이 주저주저 쓰신 것도 있고, 근데 검색으로 상위에 나오는 건 보통 똥글이란 말이죠. 사실 별로 이렇다 할 정보는 없어요. 근데 사진도 많고 되게 정성스러워요. 이거 누가 쓸까요? 자, 이 댓글을 보면 아이디는 모두 다른데 말투가 어딘지 다 비슷하죠. 그리고 이 친구들이 우연히 5분 안에 모두 댓글을 달았네요. 이 친구들은 아까보단 발전했어요. 첫 번째, 이모티콘을 씁니다. 두 번째, 프로필 사진도 있어요. 세 번째, 심지어 한 친구는 등업까지 완료했어요. 근데 이 게시글을 쓴 시간이 3시 38분이거든요. 댓글 단 친구들은 1분 만에 다 읽고 핵심을 파악해서 심지어 질문까지 하고 있죠. 자, 사람을 속이려면 조금 더 정교해질 필요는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걸 왜 살펴봤냐면 광고글 중에서도 여론몰이의 목적을 가진 콘텐츠들은 이렇게 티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이거 하시는 분들도 한 번에 여러 곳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일이 섬세하게 신경 쓰진 못한단 말이죠. 검색을 해서 볼 땐 필터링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많죠. 우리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1군 건설사가 짓습니다. 근데 도대체 1군 건설사가 어딜까요? 전설 속에만 존재한다는 축구대표팀 1군? 이건 국토부에서 해마다 발표하는 시공능력 평가 순위입니다. 건설사들의 실적, 기술, 경영능력으로 줄을 세워놓은 건데 과연 몇 등까지가 1군일까요? 이 기준을 두고 다 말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50등까지라고 하거든요. 근데 자기네 아파트를 52 건설사가 짓는다는 거죠. 타이트하게 보면 사실 10위 정도까지를 1군 혹은 대형사로 표현하는 편입니다. 물론 건설사 스스로 그렇게 구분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그렇게 분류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1군 엔트리 탈락 명단에 한화건설이 있네요. 한화는 구멍가게일까요? 김승연 회장님도 한화그룹 계열사를 2군으로 생각할까요? 이런 부분에서 애매해지는 거죠. 부영도 한때는 15위까지 오른 적이 있어요. 결국 1, 2군 따지는 사람들한테는 자기 마음속에 이미 정해진 1군이 있는 거예요. 이 순위가 오르내리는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휴먼시아 안단테도 사실 건물 짓는 건 삼성, 현대 이런 곳들이 지은 거예요. 브랜드가 LH일 뿐이죠. 이런 식으로 아파트를 지을 때 어떤 건설사가 짓느냐, 그러니까 시공사가 누구냐, 이건 사실 별로 중요한 문제는 아니에요. 고기가 중요하지 불판이 중요합니까? 보통은 시공사들의 자체 사업이 아니라 도급 사업이 많기 때문에 그들은 지어달라는 대로 지어질 뿐입니다. 그래놓고 욕도 대신 먹는데 공돌이들이라서 변명을 제대로 할 줄을 몰라요. 또 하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런 말도 보이죠. 무슨 친환경, 청정, 자연, 공원이 가까운 이런 표현 나오면 일단 아, 우리 단지는 도시와는 멀구나, 2005도를 실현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리고 뭔지 모르겠는데 자꾸 무슨 프리미엄이 많대요. 이게 실체가 없습니다. 혹시 마이너스 프리미엄? 녹색 건축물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런 것들도 있는데 네, 원래 의무사항이고요. 초고속 인터넷 다 깔렸다고 하는데 1999년에 성진이가 중학생 때도 이미 ADSL이 전국에 깔렸어요. 자, 밖에서도 조명, 난방을 제어하는 IoT 시스템. 요즘 새 아파트 중에 이거 없는 곳이 어딨나요? 이번에는 남향 위주 배치 이러는데, 자, 여기서부터 심리전이에요. 배달시켰는데 사장님이 고객님 살코기 위주로 드렸어요. 이건 무슨 얘기죠? 살코기가 아닌 것, 비계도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위주라는 건 and의 의미예요. only가 아니에요. 전부 남향이 아니라 되도록 남향을 많이 깔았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서향이나 동향 함정카드도 있단다. 판상형 위주 설계, 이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분양시장에선 보통 판상형을 더 선호하니까 여러분 좋아하시는 살코기 위주로 넣어드렸습니다. 하지만 비계가 탑상형이 없을 수는 없죠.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통수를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흥부가 제비 아파트를 분양받았어요. 놀부가 세일즈를 한 거죠. 자, 여기가 최고 프리미엄의 마지막 아파트래. 근데 몇 달 지나고 보니까 놀부 새끼가 바로 옆에서 제비 아파트 2차를 또 분양하네? 아니, 2차가 있었으면 후속 물량이 있다고 진작 알려주든가, 아니면 아까 제비 아파트에 1차라고 좀 써주든가. 흥부는 제비 1차가 마지막인 줄 알고 청약을 한 거잖아요. 사실은 놀부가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흥부의 역선택을 유도한 거예요. 자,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땅을 이렇게 블록으로 나눈 다음에 민간에 매각합니다. 놀부가 계속 찔러봤는데 어디 구석에 있는 땅 두 블록만 낙찰을 받은 거예요.
근데 얘들을 각각 분양하자니 자신이 없어요. 망할 것 같아. 그래서 머리를 씁니다. 두 블록이 행정적으로는 완전 별도의 단지예요. 하지만 하나의 단지인 것처럼 두 블록에 같은 이름을 지어주는 거죠. 제비 아파트라고. 그러니까 인허가를 따로 받아야 되는 각각의 단지지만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두 블록에 거친 하나의 단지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사실 두 단지는 2주에 한 번씩 공고도 다 따로 내요. 공고 따로 나는 곳들은 다 이런 케이스예요. 보통 이런 것들은 물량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아까 제비 아파트처럼 한 블록을 먼저 털어낸 다음에 다음 단지를 2차라는 형태로 직전에 했던 마케팅의 연장선에서 분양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신도시나 도시개발사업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는 옆 블록의 땅을 낙찰받은 사업자가 누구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닌데? 대단지는 다 1, 2차로 나눠서 하던데? 이런 의문 제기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자, 둔촌주공은 12,000가구를 여러 블록으로 쪼갰지만 하나의 공고로 한꺼번에 분양을 했었죠. 원래 하나의 정비구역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업으로서는 하나의 사업이었단 말이에요. 이거는 3,000가구 정도 되는 방배 5구역이나 광명뉴타운 단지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의 사업에 대해서는 하나의 공고가 납니다. 만약 붙어있는 단지들이 1, 2차로 나뉘어 있다? 그럼 별개의 사업인데 이름을 하나처럼 지었다는 얘기겠죠. 사실 1차냐 2차냐 3차냐가 내가 들어가 사는데 크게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2차와 3차의 존재 자체를 숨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조를 미리 알아둬서 나쁠 건 없겠죠. 만약 내가 이런 말장난 때문에 피해를 봤다 그러면 뭐죠? 공감, 대화, 설득. 한경에서 연재 중인 사기 리포트 재밌게 보고 계시죠? 사기하면 또 부동산이 빠질 수 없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전세 사기가 그렇고 제가 취재했던 사건들도 흉흉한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 사기, 거짓말이라는 건 벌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당한 내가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속지 않는 게 중요해요. 오늘은 우리를 속이는 말들이 어떤 건지 정리했습니다. 분양 광고에서 이런 표현 많이 보시죠. 사통팔달 쾌속교통망. 이 말은 직장까지 거리가 굉장히 멀어서 가는 방법이 매우 다양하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어떤 교통수단이 단지 근처에 있다면 그게 강조되는데 여러 가지를 뭉뚱그려 표현한다면 어떤 것도 가깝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응용버전 더블 역세권도 있죠. 두 역 중간에 있어서 어느 역도 애매한 거리. 미래 호재 선점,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청정자연, 앞으로도 아무것도 없을. CG는 이해를 돕기 위한 것으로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와 다릅니다. 많이 달라요. 자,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있었죠. 짓기 전까진. 왜 그런지는 예전에 조감도 편에서 공부했어요. 아파트 브랜드 평판 1위, 이것도 많이 쓰이는데 조사업체가 여러 곳이라서 하나쯤은 순위권에 걸립니다. 마치 이런 거죠. 여성들이 꼽은 결혼하고 싶은 남자 1위 흥부. 자체조사. 다음은 특화 설계. 어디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딱히 호불호를 안 타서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설계라는 거죠. 희소가치, 아무도 안 하는. 전가구 남향 위주 배치. 이 말은 위주라는 단어가 핵심입니다. 아닌 것도 있다는 거죠. 자기야 밥 먹었어?
밥은 먹었어 와 같은 겁니다. 랜드마크, 혹시 건물 이름이 랜드마크? 자, 이 동네 분양할 때 보면 다 자기들이 랜드마크라고 할 거예요. 중도금 무이자, 분양가에 이미 다 녹였습니다. 참고로 중도금 무이자는 은행에서 정말 이자를 안 받는 건 아니고 사업 주체에서 이자를 대신 부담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얘들은 어디서 돈이 나올까요? 여러분 주머니죠. 착한 분양가, 발코니 확장비가 비쌉니다. 분양가 한 양, 확장비 한 양. 이번엔 발코니 확장비 무료, 분양가에 이미 다 녹였습니다. 지역주택조합원 모집, 지옥행 티켓 입석 판매합니다. 동호수 지정 선착순 계약 중 안 팔려서 남았습니다. 회사 보유분 특별분양, 그래서 그걸 대단한 것처럼 팔고 있습니다. 자, 이 말들은 아까 남향 위주 배치와 비슷한 말이에요. 먼저 청약에서는 내가 몇 동 몇 호에 살지 선택할 수 없어요. 당첨자가 돼서 정당 계약을 맺기 전에 동호수 추첨을 하죠. 근데 계속 물건이 남아서 선착순 분양까지 간다. 그럼 먼저 온 사람이 남아있는 물건들 중에서 골라서 계약하는 거예요. 이걸 동호수 지정 선착순 계약이라고 하는데 쉬운 말로는 미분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분양이라는 건 없습니다. 일정 계층한테 먼저 분양하는 특별공급 제도는 존재하죠. 아니, 생각해보세요. 회사 보유분 팔아야 돈을 버는데 왜 회사가 갖고 있을까요? 땡땡 타입 청약 경쟁률 최고 100대1, 전체 평균으로 따지면 얼마 안 됩니다. 참고로 보통 청약 경쟁률은 전체 주택형의 평균 경쟁률로 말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청약 전수조사에서 배웠지만 경쟁률은 반드시 허수가 끼기 때문에 몇 명이나 청약했냐 이걸 봐야 됩니다. 땡땡 무상 제공, 이렇게 털어도 우리는 남습니다. 계약금 500만원 정액제. 계약금은 보통 분양대금의 10%인데 500만원만 받겠다는 것 같잖아요. 근데 두 번으로 끊어서 받겠다는 거죠. 일단 500만원 받고 나머지 9,500만원은 한 달 안에 받을 겁니다. 자, 우리를 속이는 말들을 살펴봤지만 우리를 속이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쵸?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면서, 성공으로 이끌어주겠다면서 가난한 시절부터 시작해서 역경을 헤치고 자산가가 되기까지 하필 이야기도 다들 비슷해요. 대부분 사이비 종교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나는 교주님한테 매일 혼나면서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겁니다. 내 주변에도 혹시 살펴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속았던 거짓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